안녕, 잼민 요원이야. 오늘은 페왕색 패기 V2 각성을 해볼 거야. 페왕색 패기 각성? 완전 기대되는데? 이번 페왕색 각성은 이펙트도 멋지고 성능도 좋으니까 기대해도 좋아. 그럼 바로 각성하는 방법 알아보자. 우선 각성 NPC를 찾아가야겠지? 어디 있는지 맞춰 봐. 어디 있을까? 사막 섬에 있나? 정답이야. 사막섬의 왼쪽 이 건물에 해황색 폐기 NPC가 있어 NPC가 주는 퀘스트를 모두 완료하면 각성이 되는 거야 그렇구나 자, 그럼 퀘스트 나갑니다 해황색 폐기를 키고 적을 처치해오세요 첫 번째 퀘스트는 종족 레이드를 이용해서 쉽게 깰수 있을 것 같아 좋은 생각인걸 혹시라도 종족 레이드가 안 들어가지는 친구들은 재민요원 채널에서 종족 각성 영상을 시청해줘. 적들을 잡기 전에 패왕색 패기를 꼭 켜야해. 패왕색 패기를 키고 잡는 게 퀘스트였지. 이제 나오는 적들을 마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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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다음 퀘스트를 받아 볼까? 용의 비늘 25개를 모아오세요. 용 하이브리드 레이드에서 나오는 거래. 그럼 오니가시마 섬에 가서 플라잉 오니가시마 섬을 수원한 다음 거기에 있는 카이도를 잡아서 하이브리드 레이드 키를 얻고 하이브리드 레이드에 들어가면 되겠네. 레이드 보스를 잡으면 용의 비늘이 2.5% 확률로 나오는데 용의 비늘을 25개 모두 모았다면 퀘스트 완료. NPC에게 가져다주자. 세 번째 퀘스트. 프레그먼트를1개 가져오세요. 회왕색프레그먼트 샹크스는 해공 기지 섬 이곳에 있는데 나오려면 조금 기다려야 해. 샹크스를 잡으면 2.5% 확률로 회왕색프레그먼트가 나와. 프레그먼트를 열개 모으면 퀘스트 완료. 보스 리스폰이 많이 있다면 빠르게 깰수 있겠지? 각성까지 퀘스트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다들 힘내보자. 다시 NPC에게 와서 다음 퀘스트를 받아볼게. 배황색 에센스를 가져오세요. 로저를 잡으려면 해적섬으로 가야 하는데. 해적섬은 저기 멀리 보이는 저 섬이야. 로저를 잡으면 0.5% 확률로 폐황색 에센스가 나와. 확률이 너무 낮은 거 아니야? 확률이 낮긴 하지만 로저의 리스폰 시간이 5분이기 때문에 크게 어렵진 않을 거야. 다행이다. 에센스는 한 개만 얻으면 돼. 퀘스트 완료. 이제 마지막 퀘스트만 남았어. 패왕색 패기 레벨이 높으신가요? 마지막 퀘스트는 패왕색 스탯 레벨 12만 이상 달성하기 패왕색 스탯 레벨은 패왕색을 쓰고 클릭만 하면 오르니까 엄청 쉬운 퀘스트네 맞아 오토만 돌려도 금방 깰수 있을 거야 마지막 퀘스트도 깼으니 이제 패왕색 패기 각성을 해볼까? 회양색 패기 각성은 범위와 지속시간이 증가했고, 데미지 버프도 8.5배로 증가돼. H 버튼을 눌러서 써볼게. 우와, 이펙트가 짱 멋진데? 정말 멋있지 않아? 회양색 각성 꼭 해야겠지? 꼭 해야겠다. 다음에 봐요.